성랑 쪽으로 간다.
뭐야?
미안해. 어. <laughs> 새 마우스가 적응이 안 돼서. 일로와 일로와. 아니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Bomb located by Op 4.
풀피 됐잖아요. <laughs> 너무 화내지 마세요.
바로 이쪽에 있음.
여기 실각 재고 있어요.
Bomb has been located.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내 꽁이 그쪽에. 아까 그 문에 실각 재고 있었거든.
없는데요. 아니 왜 이게 왜 <laughs> 이게 왜?
Surprise, motherfucker.
뭐야 이 새끼.
국방에 방금 보였어요. 방금 보였어요.
국방이요?
국방 안쪽에 넘어서 복도에.
아.
여기 두 대 쳐놨다. 뛰어나올라.
You have located a bomb.
나와봐 임마 이씨.
사과 클.
클. 사과 클.
사과 클.
뭐야? 뭐야?
Fixing
나 뭐야? 나 방금 내 거 본 사람.
봤어요.
떼천님 EM.
로테이션 갈게요. 높게 쪽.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슬래지 못 잡으셨어요?
아, 불비한테 죽었네.
뭐야?
One friendly remaining.
뽕님 그거 안 뚫려 있는데요.
유리야?
벽임.
와, 나이씨. 와. 아, 뚫려 있는 줄 알았어. 씨.
뭐야, 내 위치 밟아.
노매드 있어요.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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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노래방 옆에.
아니 이걸 못 잡았다고? 아니!
예?
씨발 타이밍. 뭔데 타이밍? 드론.
거기 뭐야?
뭐야?
로비 조피아 컷.
진짜 필. 뚫려있다.
조피아 컷. 레드핑 계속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몰라요 지금.
뭐 아껴야겠다.
아니 내 앞에 나무 쪼가리 뭔데 이거?
꺼져.
제 화면은 안 보이죠? 보여버리고 위치 모르고. 돌아왔다. 이게 붙어, 이게 붙어, 이게 붙어, 이게 붙어.
걔들 다 2층 같네.
Fixing and repairing the game.
야, 이거 수류탄으로 한번 쟤 잡아볼까?
잡아봐요.
알리바이.
뭐지? 누구 아파하는 소리 들렸는데?
닭 한번 부상.
발키리 캠이 어딨냐?
우리 서재랑 저기 드론 했어요? 안 했죠?
발키리 캠 도대체 어딨어? 상호 둘, 상호, 아, 황소 둘, 황소 둘, 라이언이랑 IQ.
아, 이거 핑 차이 미쳤네.
라이언이랑 IQ.
안해 씨발.
황소,
와, 안 오는 거 봐. 씨.
황소들, 황소들.
황소 둘이야, 황소 둘.
해컷, 해컷.
들어왔다. 황소, 황소 IQ.
황소 둘. 아직. 하나는 안 보임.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샤워실 뚫었는데. 불안하다. 요쪽, 요쪽.
황소 이브.
신호방해기.
아,
신호방해기 씨발 실화냐? 75.
들어왔다. 피아노 in.
일정 화장실 clear.
봐봐, 봐.
스파? 잠시만.
주방 클, 박스.
스파 가는 중.
빠
스파 가는
빠졌어요.
아직.